지난 스프링은 만족감보단 아쉬움이 좀 더 컸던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.
뭔가 팀적으로 저희가 되게 불안정한 모습 같은 게 되게 많았다고 생각을 해서
제가 call-up된 이유는 아마 분위기 반전을 시킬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고, 이번에 분위기 반전하면서 연승까지 하는 느낌도 해보고 싶어요.
랭크에서 많이 만나봤거든요. 뭐 그럭저럭 예. 제가 더 많이 이긴 것 같아요.
불독 선수는 그냥 무난한 선수인 것 같아요. 클템 해설분이 이제 막 월월월 짖으면서 <laughs> 짜주는 느낌이 있는데 제 입장에서 그냥 무난한 플레이였다고 생각해요.
이번에 서머 시즌은 WORLDS 다 바라보고 하는 리그이기 때문에 서머에는 좋은 성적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슈맥 감독님이 힘드시면 서머 때 오라고 했는데 저희가 잘 갈고 닦은 실력 잘 보여드릴 테니까 DRX를 시작으로 모든 LCK 팀 다 물어뜯으러 가보겠습니다. 광견들 모여!
오히려 약간 조련시켜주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